아, 춘천으로 빠져가지고 원주로 빠져서 횡성으로 가는 모양이다 보니까.
오늘은 횡성에 가서 한우고기 먹자.
약 1km 앞 시속 60km.
배 터지게 먹자. 아, 이게 원주로 빠지는 거다 이거지?
이어서 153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횡성으로 들어왔습니다.
야, 여기 진짜 캠핑의 성지네. 근데 이거 무슨 공사를 하려고 그러지? 여기가 아주 공사만 안 했으면 차박지로는 최고인데.
11월 30일까지래.
올해 11월 30일까지? 아유, 진짜 굉장히 큰 공사인가 보네요. 남아났네. 야, 여기 진짜 캠핑의 성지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횡성축협 하나로마트. 그럼 골라봐. 아, 등심하고 채끝살하고 궁합기 좋은 거.
이거, 그래,
채끝살.
이거.
이렇게 주세요. 횡성 한우 세팩으로 구입했습니다. 세상.
형 아침에 먹으면 되겠네. 여기가 횡성호수길.
횡성호수길. 차박지로 받았던 것인데요. 횡성호수길 5구간이에요.
사람들 다 나가는데 우리만 들어가네. <laughs>
카페에서 더덕도 파나 봐. 아, 이거 횡성 더덕이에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 생겼어.
카페 되게 예뻐요.
여기 근데 이 코스가 여기서 얼마나 한 바퀴 한 바퀴 돌 수 있는 건가요?
내게도 이런 일이 다
아니면?
아무런 준비조차 못한 내게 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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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편했어. 초면에 별 얘기를 다 얼마나 바보 같아 보였을까. 내가 내가 내가.
여기가 호수길 5구간입니다.
매일 혼자 걷던 그 길도 바람에 흔들거리는 그 다리도 외롭게 보내던 주말도 이제는 너와 나, 그래 너와 나 All love,
이제 해서 저기 넘어가면은, 저 산 넘어가면 호수가 쫙 펼쳐져 있을 것 같아.
와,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호수가 산을 둘러싸고 있어.
자꾸만 보고 싶어.
야, 특이하다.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아, 여기 멍 때리는 데인가 보다.
환하게 웃는 네가
아니, 그리고 호수가
이쪽으로 오길 잘했어.
좋아.
이렇게 큰지 몰랐어 나는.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너와 너와. 지금 이 순간에도 네가 그리워. 안고 또 말하고 싶어. My love, one love 이게 사랑인 거야.
우와.
자꾸만 기다려줘. 나는 fall in love, 내게 fall in love.
야, 여기가 타이타닉 전망대래.
환하게 웃는 네가 좋아. 다시 또 fall in love. 시간이 가도 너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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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와.
채끝살, 더 작고.
어휴, 어휴, 이거 금방 익네. 이거 완전히 익힌 건가?
아니, 살짝.
그러면
미디움 웰던으로 먹어야지 맛있어. 나는 입이 크니까 크게 잘라줘.
됐어.
또 맛을 보시오. 횡성 한우의 맛이 어떠십니까? 좋아.
또 한우네.
우리 평소에 못 먹어.
오, 진짜 맛있다.
맛있지? 살살 넘어가.
이것도 고.
이거를?
좀 이따, 응.
이걸 구우라고?
응.
왜? 이거 구워서 먹는 거야?
아, 그냥 먹어도 되는데,
이거
많이 했어.
지저분해잖아, 이거.
이거 뭐,
고기 맛이 다르구나.
채끝살. 고기의 순수한 맛으로 먹는 게 나, 고기 맛으로만 먹는 게 나아.
맞아. 이게 토시살이다, 토시살.
그러면 다음에는 토시살로 갑시다.
어우, 이것도 맛있겠는데. 어우.
<laughs> 차 안에서 정육점을 차렸어요.
야,
채끝살이 제일 먼저 팔리고, 그 다음에 토시살, 그 다음에 등심까지 갈 거예요.
너무 많어.
남겨요.
왜냐면 많이 못 먹겠더라고, 이제.
연세가 드셔서.
연세가, <laughs> 지금 뭐 연세가.
<laughs> 연세가 드시면 원래 많이 못 먹어. 나이 먹은 거 인정하래요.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대 내 곁에. 야, 이것도 막 오늘 막.
더덕무침 몇 개만 넣어봐.
네.
이거 구먹어도 맛있어. 카페에서 산 거.
아니, 한 1kg 넘는 것 같아. 1kg는
1kg에 1kg에 10,000원. 고먹으면 맛있어.
남는 건가? 어디 카페에서 이걸 파냐, 한 봉지에 이렇게. 야, 야, 이거는 또. 아니, 아까 그거 그랬지?
응,
그거 채끝이라고 그랬지?
응.
이거는 뭐지, 토시살?
토시살.
맛이 달라?
맛이 달라? 제일 연하고 맛있는 부위야.
아, 참 신기하다. 같은 몸에서 나오는 건데, 좀 이렇게 다르냐, 고기가? 아까 그거보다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야, 이거 더 이상 못 먹겠다, 내가.
아, 정육점 고기가 하나 남았어요. 안 팔렸어요. 손님이 배가 불러서 못 드신다 그러네요. 마무리는 더덕구이로 하겠습니다.